역대하 32장 1절에서 23절 말씀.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히스기야의 개혁으로 나라가 새로워지던 그때 예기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 후에 앗수르가 쳐들어온 건데요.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에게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겠지만 그래도 종교개혁을 시행하고 완성한 왕에게 너무 가혹한 현실이지 않느냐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히스기야는 당시 세계 최강국이던 앗수르 제국의 위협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미 유다의 여러 성읍은 함락되었고 예루살렘만 남은 상황이었죠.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도 히스기야는 믿음과 지혜로 반응했는데요. 먼저 그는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성벽을 보수하고 무기를 준비했으며 수로를 재정비했죠. 기혼 샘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거대한 지하수로를 파서 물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일은 낙심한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는데요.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7절과 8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히스기야는 두려움에 빠진 백성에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선포했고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이 안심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위기 속에서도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이 영혼을 일으키고 공동체를 살립니다. 하지만 앗수르 군대는 여전히 강했고 그들의 사신 랍사게는 세상 어떤 신이 자기 백성을 지켜주더냐, 너희 신도 너희를 우리 앗수르의 손에서 지켜주지 못할 거라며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었는데요. 이 말은 오늘 우리 시대에도 쉼없이 들려오는 말이지 않습니까? 네가 그렇게 기도해도 무슨 소용이 있느냐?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 하나님이 계시면 너를 그렇게 내버려 두실 리가 있겠어? 우리가 믿음의 말을 듣느냐, 세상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 우리의 마음과 자세는 달라지는데요. 다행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랍사게의 말이 아니라 히스기야의 말을 들었던 겁니다. 히스기야는 모든 군사적 대비를 마친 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는데요. 그리고 선지자 이사야와 함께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그렇습니다. 한 천사로 충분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힘과 무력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린 싸움인 거죠. 결국 하나님은 기도하는 히스기야와 믿음의 말을 듣고 안심했던 예루살렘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지 옛날 옛날에 일어났던 역사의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요. 사회적 불안, 경제적 위기 속에 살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히스기야처럼 해야 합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하나님께 맡깁시다. 지금 위기이십니까? 어려운 상황에 처하셨나요? 어떤 암담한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대처하고 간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한 천사를 보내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오늘을 은혜 받을 날, 구원받을 날로 살아가는 이 시대의 히스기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히스기야처럼 위기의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삶에도 랍사게의 말이 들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지 못할 것이다 하는 조롱 앞에서도 말씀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한 천사로 앗수르 대군을 물리쳐 주신 주님, 이 시대의 교만한 세력들을 꺾어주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며 교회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마음에 믿음을 더해 주시고 모든 위기 가운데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요 피난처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